지난 6월을 마지막으로 부산 지하철에서 마그네틱 승차권 사용이 종료됐습니다. 4월부터 마그네틱 승차권 대신 QR코드가 인쇄된 새로운 종이 승차권을 쓰기 시작했고요. 두 가지 승차권을 병행 사용하다가 7월 1일부터는 새로운 QR 방식 승차권만 발매하고 있다고 해요. 이제 우리나라에는 더 이상 이 승차권을 사용하는 것이 없는 거죠. 사실 마그네틱 형태의 종이 승차권은 저걸 아직도 쓰고 있었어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래된 물건이긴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교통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발매기에서 표를 구입할 일이 잘 없기도 하고 종이 승차권 자체가 수도권에서는 2009년에 이미 사라졌거든요. 우리나라의 지하철이 운행하기 시작한 1974년 이후 50년 동안 지하철 승차권에는 생각보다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우리가 써왔던 지하철 승차권, 그리고 요즘 사람들은 상상도 못할 지하철표를 팔던 매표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전차라떼입니다. 혹시 박물관이나 역사책에서 이런 승차권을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지하철이 새로 개통하면 발행하던 개통기념 승차권인데요. 잘 생각해보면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이걸로 도대체 어떻게 게이트를 통과했을까요? 정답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통과할 게이트가 없었거든요. 정확히는 게이트가 없었던 건 아니고 우리가 지하철역에서 보는 이런 게이트 기계가 없었죠. 대신 역에서 일하는 역무원이 지금의 게이트 자리에 서서 지하철을 타러 들어가는 사람들의 승차권을 확인하고 개찰구를 나오는 사람들의 승차권을 확인, 회수하는 역할을 했죠. 불과 10여 년 전까지 우리가 새마을호나 무궁화호 기차를 탈 때 하던 그 절차를 지하철에서도 똑같이 했던 거예요. 그런데 도시화가 진행되고 지하철을 이용하는 사람은 점점 늘어나는데 수많은 승객들을 인력으로 감당하기가 점점 힘들어집니다. 이건 선진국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승차권 확인과 회수는 물론 승차권 판매도 직원이 다 해야 했는데 이땐 교통카드도 없었으니 전철을 타는 모든 손님이 매표 창구에서 표를 사야 했을 거 아니에요? 1967년 일본의 오므론이라는 회사에서 세계 최초로 자동 계지표기를 발명합니다. 오사카 근처 한큐 전철의 기타셀리역에서 최초로 이 자동 계지표기의 사용이 개시되었다고 해요. 기존의 발매, 개표, 지표 과정, 즉 승차권 판매부터 승차 처리, 그리고 지하철 나갈 때에 승차권을 회수하는 모든 과정이 기계를 통해 자동으로 이루어지게 되었죠. 다만 철도회사도 노선도 워낙 많은 일본이다 보니 자동 계지표기가 거의 대부분의 노선에서 보편화되기까진 제법 오랜 시간이 걸렸고요. 자, 다시 한국 얘기로 돌아와서요. 1974년 개통한 서울 지하철 1호선과 수도권 전철에서는 승차권에 한해서는 인력에 의존하는 예전 방식을 쓰고 있었습니다. 원래 기차에서 쓰던 두꺼운 마분지로 된 승차권, 일명 에드몬슨 승차권이죠.
우리가 아는 마그네틱 선이 들어간 종이 승차권을 최초로 들여온 건 의외로 서울이 아닌 부산 지하철입니다. 1985년 부산 지하철 1호선이 우리나라 최초의 지방 지하철로 개통하면서 프랑스 CGA사의 AFC 역무 자동화 시스템을 들여옵니다. 승차권만 들여온 게 아니라 발매기, 산발이라고 하는 turnstile gate, 또 승차권 발매와 관련된 각종 장비들까지 이때 한국에 최초로 도입되죠. 다음 해인 1986년에는 서울 지하철에도 동일한 장비가 들어와서 창구에서 직원에게 표를 살 수도 있지만 더 이상 창구 직원에게 표를 사지 않아도 발매기에서 동전으로 표를 바로 살 수 있고, 승차권을 일일이 직원에게 확인받을 필요 없이 승차권을 넣으면 승차 처리가 돼서 다시 표가 나오고, 내리는 역에서는 개찰구가 돌아가면서 표가 자동 회수되는 시스템이 됩니다. 승차역에서 승차권을 넣으면 승차역과 승차 시간이 자동으로 찍혀서 내리는 역에서 승차권에 만약 문제가 있으면 직원이 승차권만 보고 이 사람이 몇 시에 어느 역에서부터 타고 왔는지를 알 수 있었어요. 또 이때는 매표 창구에서 지하철표를 팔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지하철에서 일했던 분들의 얘기로는 자기가 근무하는 역에서 어느 역까지의 운임이 얼마인지 시험을 봤었다고 해요. 400원짜리 표, 450원짜리 표 이렇게 미리 뽑아놓은 표를 손님이 역 이름을 얘기하면 바로 내줘야 하니까요. 지금은 상상하기 어려운 풍경이죠. 1990년대 말부터는 교통카드라는 물건이 도입됩니다. 본격적인 교통카드 얘기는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2000년대 들어서면서 교통카드를 사용하는 비중이 늘어나고 승차권을 구입해서 다닌 사람들은 점점 줄어듭니다. 한 번 쓰고 버려야 하는 종이 승차권에 대해 자원 낭비라는 인식이 커졌죠. 그래서 회수한 다음 재사용을 할 수 있는 승차권으로 전환하게 됩니다. 2004년 광주 지하철이 개통하면서 기존의 다른 지하철에서 쓰던 종이 승차권 대신 토큰형 승차권을 도입합니다. 곧이어 원래 종이 승차권을 쓰던 대구 지하철도 2호선 개통 전에 토큰형 승차권으로 변경하고요. 2006년 개통한 대전 지하철도 같은 방식을 사용합니다. 부산권에서도 현재 부산 김해 경전철과 코레일 동해선에서 사용하고 있고요. 특유의 카지노 칩 같은 디자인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사실 다른 나라에서는 이미 제법 사용 중이었던 방식이기도 합니다. 남은 거는 서울과 부산이죠. 이 둘은 다른 길을 갑니다. 기존의 1호선 한 개 노선 역들의 장비만 개조하게 됐던 대구와 달리 서울과 부산은 노선도 역도 많았기 때문에 그 많은 장치를 다 바꾸기 어려웠습니다. 서울은 일회용 교통카드라는 물건을 들여옵니다. 게이트에 있는 카드 터치 부분에 들어갈 때 찍고 나올 때 찍고 나오는 방식이죠. 승객 입장에서는 일회용 교통카드를 한 번만 쓸 수 있지만 철도회사 입장에서는 이 카드를 회수해서 재사용해야 합니다.
비슷한 방식의 카드형 승차권을 쓰는 홍콩 MTR의 경우 나갈 때 게이트에 카드를 넣고 나가지만 서울에서는 그렇게 하려면 게이트를 다 개조해야 하죠. 대신에 보증금 제도와 보증금 환급기를 만듭니다. 승차역에서 승차권 구입할 때 같이 냈던 보증금 500원을 하차역에서 보증금 환급기에 카드를 넣은 후 보증금을 돌려받는 방식이죠. 번거로운 방식이지만 번거로운 게 싫으면 교통카드 사서 충전하고 다녀라 라는 컨셉이죠. 일회용 교통카드로의 전환은 2009년 9호선 개통에 맞춰서 실시했습니다. 지하철 9호선은 수도권 전철 최초로 종이 승차권에 대응하는 장비가 없었거든요. 시간이 지나며 기존 지하철역 게이트의 승차권 투입구는 이렇게 막히게 됩니다. 또 기존에도 자동 발매기 이용 캠페인으로 유명무실해졌던 유인 창구에서의 지하철 승차권 발매를 공식적으로 폐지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부산 얘기를 해볼게요. 다른 지방 지하철들이 새로운 승차권으로 전환한 동안 부산 지하철은 꿋꿋하게 마그네틱 종이 승차권을 지켜왔습니다. 종이 승차권을 구입하는 사람들이 계속 줄어드니까 굳이 돈 들여서 시스템 바꿀 필요가 없다고 판단한 걸까요? 오히려 동전만 쓸 수 있던 자동 발매기를 지폐 겸용으로 교체하고 화면을 달고 승차권 제작 비용이 얼마 들지 않는 걸 거꾸로 이용해서 1일권이나 7일권 같은 다른 지방에선 할 수 없는 독특한 시도들을 해요. 하지만 38년째 사용하던 장비가 노후화되고 종이 승차권 제작업체가 한 곳만 남아서 제작 단가도 상승했다고 합니다. 결국 부산교통공사도 시스템을 바꾸는 게 더 이익이라고 판단했다고 해요. 의외로 QR코드를 사용한 승차권은 이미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고속버스는 물론 전철과 승강장을 공유하는 ITX 청춘에서 쓰이고 있었고, 공항철도도 서울역에서 인천공항까지 논스톱 운행하는 직통열차에 한해 작년부터 QR 형태로 승차권을 쓰고 있죠. 하지만 이 두 열차는 기차에 해당하는데 지하철 승차권으로 QR코드를 사용하는 건 부산이 최초입니다. 이번 전차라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